안녕하세요. 블링 블링 아름다운 세상 모든 것을 다 믿는 다미다 다람냥 믿다입니다람. 거짓말? 사기? 그게 뭔가요? 콩으로 외주를 쓴다고 해도 다 믿는? 아, 아 콩으로 외주 쓰는 게 맞지? 아, 아무튼 저는 정말 다 믿어요. 안녕. 세상은 거짓으로 가득하다. 뭐든지 의심하고 절대로 안 믿는 다람냥 안다입니다람. 어릴 적 엄마가 돈가스 사준다고 나가자 해놓고 치과에 데려간 이후로 세상 그 누구도 믿지 않지. 엄마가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쁘다고 했는데 그건 역시 아 이건 뭐 진짜일지도. 이히. 아무튼 나는 그 누구도 믿지 않아. 제가 오늘은 사자 기린마켓이라는 신상마켓의 랜덤 박스를 주문해봤어요. 슬라임 네 개 구성이라고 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짜잔. 어? 이게 뭐야? 네 개 구성이라고 했는데 왜 두 개밖에 안 들어있지? 어, 어 이상하네요. 전화해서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따르릉 따르릉. 네네 고객님, 사자 기린마켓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슬라임 네 개 랜덤 박스를 주문했는데요. 슬라임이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서요. 네네 고객님, 그럴 리가 없는데요. 잘 확인해보셨... 아, 아, 아이 깜빡하고 두 개 세트를 보냈나 보네. 아이 다시 보내려면 택배비 드는데. 아이 어떡하지? <clears throat> 아, 네 개 세트를 구매하셨다는 거죠 고객님? 네, 근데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네네 고객님, 그 슬라임 두 개가 케이스에 담겨서 뚜껑이 다 닫혀서 왔나요? 어, 케이스 뚜껑, 네, 뚜껑은 다 다 잘 닫혀 있어요. 네네 고객님. 그게 원래는 슬라임 두 개, 슬라임 통 두 개, 슬라임 뚜껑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 세트인데 제가 특별히 두 개는 서비스로 해서 에, 뚜껑은 서비스로 제가 넣어드린 거예요. 원래는 네 개 세트인데 여섯 개 세트가 간 거죠. 뚜껑은 서비스. 우와, 정말요? 와, 너무 감사해요. 두 개나 서비스를 받은 거네요. 우와, 뚜껑을 서비스로 주시다니 너무 친절하세요. 사자 기린 마켓 정말 최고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이게 먹히네. 아, 네네 고객님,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 네네. 딸깍. 우와, 토리들 뚜껑 두 개나 서비스를 받았어요. 여기 정말 혜자로네요. 사자 기린 마켓이라는 곳에서 슬라임 네 개 랜덤 박스를 주문했는데 잠깐만, 이, 이게 뭐야 이게. 랜덤 박스가 아니라 랜덤 봉투가 왔잖아. 아니 이거 느낌이 쎄한데. 어, 이름도 사자 기린 마켓. 이상해 이거. 너무 이상해. 너무 쎄해. 너무 의심돼. 짜잔 짜잔. 엥? 이게 뭐야? 엥? 네 개 세트 샀는데 왜 두 개밖에 없지? 내가 이름부터 이거 쎄하다고 했다 내가 이거. 따르릉 따르릉. 네, 사기 마... 아, 아니 아니 사자 기린 마켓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네 개 랜덤 박스를 구매했는데요. 이게 두 개밖에 안 왔어요. 아, 아, 또 실수. 아, 한번 해봤으니까 또 잘 넘길 수 있을 거야. 음, 음. 네, 고객님. 슬라임이 케이스에 담겨서 뚜껑이 잘 닫혀서 왔을까요? 아니 슬라임이 당연히 케이스에 담겨져 있죠. 헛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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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말씀 하지 마시고 그 두 개 더 보내주시던지 반값을 환불해 주시던지 해주세요. 네네 고객님. 그게 그러니까 제가 보내드린 게 슬라임, 케이스, 뚜껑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세트짜리거든요. 네 개 세트 구매하셨는데 제가 두 개는 서비스로 넣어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섯 개. 원래는 뚜껑 두 개는 안 나가는 거예요. 원래 서비스 서비스. 에? 아니 지금 누굴 속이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 지금? 그걸 지금 제가 믿을 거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건가 지금? 이거 반값을 환불해주세요. 이거 안 그러면은 리뷰에 있는 그대로 다 적을 거예요. 이거 뚜껑 발언까지 제가 그냥 다 적을 겁니다. 이거 이게 뭐 뚜껑이 서비스래 말도 안 되는. 아이 안 통하네. 아, 네 고객님, 계좌번호 알려주시면 제가 환불해드릴게요. 인구.
감히 안다를 속이려고 하다니. 이건 뭐 뚜껑 서비스로 주는 걸 이걸 누가 믿는다고 이걸 갖다. 와, 뚜껑을 서비스로 받다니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럼 어떤 슬라임이 왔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백 퍼센트 수제 슬라임. 어, 콜라 샤베트래요. 너무 기대된다. 오픈! 와! 어? 엥? 어이? 이거 너무 뚝뚝 끊기는데? 어, 이거 뭔가 좀 이상하네. 가 아니라 여기 수제 슬라임은 뱅뱅 타입인가봐요. 플레잉은 잘 안되지만 이렇게 뚝뚝 뚝뚝 자르는 재미가 있네요. 아하하, 신기한 수제 슬라임이에요. 아하하, 아, 여기저기 다 튄다. 에잉, 어쩔 수 없이 이거 두 개라도 플레잉 해봐야지. 먼저 백 퍼센트 수제 슬라임. 잠깐만, 이거 케이스가 뭔가 수상한데? 뭐야 이거? 잠깐만. 어어 어어 내 일할 줄 알았다. 이거 이거 문구점 슬라임 이거 스티커 떼려다가 이거 잘 안 떼지니까 대충 종이 오려가지고 이렇게 붙여놓은 거잖아. 아니 이렇게 허술하게. 아이, 에이, 이거 완전 사기 마켓이네. 아니 이런 허술한 거를 믿는 바보 고객이 어딨다고 이런 걸 만드는 거야 도대체. 와, 신기한 수제 슬라임이에요. 와, 다음 슬라임은? 엥? 다이어트 슬라임? 슬라임을 만지기만 해도 살이 쑥쑥? 헉, 세상에, 이천이십삼 년 노벨상 후보래요. 우와, 진짜 엄청난 슬라임이네. 다이어트 슬라임이라니 저는 처음 알았어요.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헉, 그럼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슬라임만 만지면 되는 거잖아요. 일단 치킨 시키고 마라탕 시키고 후식으로 멜론 빙수도 시켜. 실컷 먹고 슬라임 만질래요. 아, 신나. 두 번째 슬라임은 어, 이거 뭐야? 다이어트 슬라임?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분명히 전화해서 따지면 어머, 고객님, 다이어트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름이 이천이십삼 노벨상 후보 다이어트 슬라임이랍니다. 하하하하 하고 둘러댈 게 뻔하구만. 아니 이걸 누가 믿는다고 이런 거 갖다가 세상에. 아이, 느낌은 나쁘지 않네. 아이 아이 쫀득쫀득한데. 오, 바풍. 와우. 아니 이렇게 느낌도 좋은 슬라임을 그냥 넣어놓으면 되지 왜 다이어트 슬라임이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야? 누가 믿는다고? 우와, 살 빠지는 기분. 헬스장도 취소하고 수영도 취소했어요. 이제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슬라임 만지면 살이 쭉쭉 빠질 거예요. 우와, 너무 신나. 아니 삼 단 회전 회오리를 하면서 봐도 거짓말이구만. 이걸 왜 믿는 거야? 아니 여기 적혀 있잖아요. 슬라임을 만지기만 해도 살이 빠진대요. 저는 정말 다 믿어요. 운동도 안 하고 먹고 싶은 거 실컷 먹고 슬라임만 만지면 된다. 이거 이거 가만 보니 거짓말인 거 아는데 운동하기 싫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싶어서 믿는 척 거짓말하고 있는 거구만. 이 안다의 눈은 속일 수 없지. 나는 믿다 너를 믿지 않아. <laughs> 들켜버렸네. <laughs> 띵동. 어? 치킨 배달 왔나 보다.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이십? 아니 진짜 다이어트 슬라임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다음에 액괴상황극 때 한번 해봐야겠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럼 나는 치킨 먹으러 이만. 슝. 양념 반 후라이드 반. <laughs>